안녕하세요. 박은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명예훼손죄와 모욕죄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명예훼손죄라고 하면 되게 흔하게 많이들 들어보는 범죄잖아요. 그래서 명예훼손이나 모욕죄로 어, 나홀로 고소를 진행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고소를 하려고 보니까 이게 명예훼손죄에 해당하는 건지 아니면 모욕죄에 해당하는 건지 판단이 어려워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명예훼손죄와 모욕죄의 공통점, 차이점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명예훼손죄에 해당되는 사실관계인데 모욕죄로 고소를 하거나 반대로 모욕죄에 해당되는 사실관계인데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진행하게 되면 구성요건 해당성 자체를 충족하지 않기 때문에 불송치 결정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영상을 좀 꼼꼼히 살펴보시고 내가 당한 사실관계가 모욕죄에 해당하는지 명예훼손에 해당하는지 좀 확실하게 판단을 하셔서 잘 고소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명예훼손죄와 모욕죄가 각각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범죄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예훼손죄는 형법 삼백칠 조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일 항과 이 항으로 나눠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 삼백칠 조 일 항의 명예훼손죄가 성립을 합니다. 이 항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데 공연히, 여기서 차이가 있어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마찬가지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 죄가 성립합니다. 자, 여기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일 항의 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는 진실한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했을 때 성립하고, 이 이 항 같은 경우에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했을 때 성립한다라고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 항의 허위 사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허위의 사실, 거짓된 사실을 적시해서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요 일 항의 사실 적시가 좀 문제가 됩니다. 일 항의 사실 적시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한 사실도 포함이 돼요. 하지만 반전으로 허위의 사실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해가 전혀 안 되시죠? 아니, 이 항이 허위의 사실인데 왜 일 항이 갑자기 허위의 사실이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일 항의 사실이라는 거는 진실한 사실이 아니고, 어, 가치 판단, 평가, 의견에 대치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랑 반대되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뭔가 내가 가치 판단한 거, 평가하는 내용, 뭔가 내 의견을 말하는 내용이 아니고 어떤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뭐 A라는 사람이 B라는 행동을 했어요. 아니면 A라는 사람이 뭐 B라는 말을 했습니다. 라는 어떤 그 사실, 그 사실에 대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실은 진실하거나 허위이거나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일 항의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는 진실한 사실을 적시하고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는 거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이 항의 허위 사실 적시랑 뭐가 다르냐 하면 요 일 항 같은 경우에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는 것 플러스로 그 말한 사람이 허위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일 항 같은 경우에는 진실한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허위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지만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 성립을 하는 거고요. 이 항 같은 경우에는 허위 사실 적시를 하고 근데 이거를 알고도 허위라는 점을 알고도 적시했을 때 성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고소를 할 때 삼백칠 조 일 항에 해당하는지 이 항에 해당하는지를 요 기준, 요 세 가지 케이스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모욕죄를 살펴보면 모욕죄는 형법 삼백십일 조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공연히 요거는 명예훼손죄와 같죠. 그 다음에 사람을 모욕한 경우에 간단하게 성립을 하는 범죄입니다. 이 각 범죄의 구성요건을 살펴봤는데 이제 뒤에서 구체적으로, 어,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더 얘기를 해볼게요. 자, 명예훼손죄와 모욕죄는 공통적으로 사람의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 외부적 명예를 보호하려는 범죄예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사회적 평가나 외부적 명예를 침해, 침해하는 행위를 했을 때 성립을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는 뭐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공연성이라는 요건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이 공연성은 아까 살펴본 법 조항에 보시면, 어, 다 공연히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를 말하는 건데 구체적으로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조금 어렵죠. 이해하기 쉬운 말로 설명을 드리자면 소문이 날 가능성이 있는 상태였거나 아니면 발언 당시 이미 여러 사람이 들었다.
이 두 가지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명한테만 말했어도 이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인 공연성이 충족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전파성 이론이라고 해서 한 사람에 대해 사실을 유포하였더라도 이로부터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면 그러면 공연성이 인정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해자가 A라는 사람이 불륜을 저질렀다 라는 말을 갑한테 했어요. 갑 한 명한테. 그러면 이게 불특정 또는 다수인 인식할 수 있는 상태야? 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죠. 하지만 예를 들어 이 갑이 평소에 A랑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아요. 사이가 좋지 않은 사이였고, 근데 같은 집단에서 뭐 일을 하고 있는 동료예요. 그러면 이 갑이라는 사람이 자기, 자기 이제 주변 같은 집단에 있는 다른 사람들한테 이 사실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소문을 낼 가능성이 충분히 인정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공연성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피해를 당했는데 어, 명예훼손적인 발언, 모욕적 발언을 한 사람이 어떤 한 명한테만 했어요. 한 명한테만 개인적으로 얘기를 했다고 해도 그 명예훼손이 성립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한 명한테만 얘기했으니까 나는 고소를 못하는 거 아닌가? 라고 무조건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게 사실은 명예훼손죄와 모욕죄를 구분하는 가장 큰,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로 명예훼손인지 모욕인지를 판단하시면 돼요. 자, 명예훼손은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해야 돼요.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침해해야 성립하는 거고요. 반면 모욕은 구체적 사실의 적시가 아니고 단순한 추상적 판단, 경멸적 감정의 표현으로 사회적 평가를 저하하면 됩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모욕부터 살펴보면 추상적 판단, 경멸적 감정의 표현, 뭐가 있을까요? 가장 흔한 예로 욕설이 있습니다. 욕설. 우리가 막 육두문자 쓰는 그런 욕설도 포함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A한테 너는 이기적이고 뭐 파렴치한 인간이야.
인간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거는 어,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해서 이기적이고 뭐 파렴치하다는 건지 알 수 없어요. 듣는 사람은 알 수 없는데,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사실의 적시는 없어요. 이 사람이 한 행동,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없어요. 단지 그냥 이기적이고 파렴치하다는 어떤 추상적 판단 혹은 경멸적 감정의 표현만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명예훼손이 아닙니다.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시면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어서 이거는 범죄 성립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모욕으로 고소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반면 명예훼손은 어떤 구체적 사실의 적시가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음, A, 너는 누구누구와 불륜을 저질렀지. 불륜을 저질렀어. 그러니까 너는 정말 이기적이고 파렴치한 인간이야 라고 말을 했다고 칩시다. 이거는 이 불륜을, 누구랑 불륜을 저질렀다는 어떤 구체적 사실의 적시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명예훼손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법정형이 모욕보다는 명예훼손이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명예훼손이 더 중한 범죄예요. 더 중한 범죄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런 구체적 사실의 적시를 포함한 어떤 행위를 당했다 하면은 이거는 명예훼손에 해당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는 게 좋겠죠. 이게 왜냐면 더 중하게 처벌받으니까, 행위한 사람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명예훼손죄와 모욕죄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때는 지금 말씀드린 요 기준, 요 기준을 통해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차이점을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명예훼손과 모욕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결정하는 차이점은 아니고요. 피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에 따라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또 고소기간의 제한, 이런 것들이 조금 차이점이 있어서 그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 공소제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거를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거든요. 반면에 모욕 같은 경우에는 고소가 있어야만 공소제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좀 헷갈리고 어렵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면 피해자가 결국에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해야 돼요. 두 개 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만약에 합의를 했다, 피해자가 합의를 해줬다 하면 처벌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처벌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피해자가 만약에 합의를 해줬다라는 건, 자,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 공소제기가 불가능하잖아요. 이거는 곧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
라는 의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르면 공소제기를 할 수가 없어요. 또 모욕 같은 경우에도 이 합의를 했다라면 뭘 하겠어요? 고소를 했다고 해도 고소를 취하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고소를 취할 거기 때문에 자, 모욕죄는 고소가 있어야 공소제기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처벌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예훼손죄와 모욕죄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범죄예요. 그래서 이거를 고소를 진행을 하실 때에도 내가 조금 더 합의에 이를 수 있는 여지가 많다라는 거를 좀 염두에 두시면 좋아요. 물론 끝까지 내가 고소를 해서 가해자가 처벌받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정적인 금전적 보상을 받고 금전적 보상을 받고 합의로 끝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고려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 이 명예훼손의 처벌불원 의사표시, 이거는 언제까지 할 수 있냐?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모욕죄의 고소 취소 역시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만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합의를 하고 싶다면, 만약에 합의를 하고 싶다면 꼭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수사 단계에서 보통 많이 하죠. 근데 내가 수사 단계에서는 합의에 이르지 못했는데 재판에 가고 나서도 어 이제 마음이 바뀔 수 있잖아요. 이제 가해자가 더 높은 금액을 주겠다고 할 수도 있고 내 마음이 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재판 단계에서도 합의가 가능하다, 가능한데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 해야 처벌을 받지 않기 때문에 가해자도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만 합의를 하려고 하겠죠. 물론 감경을 받기 위해서, 좀 형을 감경을 받기 위해서 뭐 합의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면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는 내가 합의를 해주면 가해자가 아예 처벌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합의를 시도하겠죠. 다음으로 명예훼손은 상관이 없는데 모욕죄 같은 경우에 꼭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고소기간에 제한이 있다는 건데요. 예, 범인을 알게 된 날부터 육 개월, 육 개월이 지나면 고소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근데 모욕죄 같은 경우에는 방금 봤듯이 고소가 있어야만 공소제기가 가능하고 처벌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범인을 알게 된 날부터 육 개월이 지나고 나면 처벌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내가 고소를 못하기 때문에 애초에 검사도 공소제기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명예훼손죄와 모욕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봤는데 어, 내용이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 차이점, 차이점에 제가 행위 내용에 대해 말씀드렸잖아요. 명예훼손으로 내가 고소를 진행할지 모욕으로 고소를 진행할지 고민이 되시면 일 차적으로 이 기준을 통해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이 차적으로 이런 고소기간의 제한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고려를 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잘 좀 숙지를 하셔서 어떤 범죄 죄명으로 고소를 할지를 좀 정확하게 정하셔서 고소를 진행해서 애초에 범죄가 되지 않는 죄명으로 고소를 하는 바람에 아예 송치조차 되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